이번 주에 검찰의 중간 간부 인사가 발표됩니다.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한 수사 지휘를 누가 맡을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혁재 기자입니다.
법무부는 지난 이십사일 검찰 인사위원회를 열고 이번 주 차부장검사 인사안을 발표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공석인 서울중앙지검 차장검사 네 자리를 빠르게 채우면서 사법연수원 삼십사 기 가운데 일부 검사를 차장검사로 보임할 예정입니다. 이번 인사에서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수사를 담당하는 중앙지검 일 차장과 일 차장 산하 형사 일 부장 자리에 누가 올 것인지 관심이 쏠립니다. 검찰은 오는 삼십 일 최재형 목사에게 명품 가방을 구입해 전달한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를 소환하고 하루 뒤에는 최 목사에 대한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서울의 소리 측은 지난 이십삼 일 최 목사가 김 여사와 나눈 국정자문위원 인사청탁 등에 관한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는데, 검찰은 이후 최 목사 측에 관련 자료들을 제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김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과정은 물론 추가 선물을 받은 경위, 청탁 여부 등도 규명하려고 속도를 내고 있는 겁니다. 중간 간부 인사가 발표된 뒤 김 여사에 대한 조사 여부와 방식이 결론이 날지도 초미의 관심사입니다. 인사 대상자들의 부임 날짜는 다음 달 삼 일이 유력합니다. 법무부가 이번 인사에서 조직 안정성을 강조한 만큼 주요 수사를 맡고 있는 부장검사의 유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MBN 뉴스 이혁재입니다.